자, 15분의 43이라는 것을 저걸로 만족하는 자연수 뭐 A, B, C, D 해보자. 이거를 통분 정리해가지고 이걸 만들려고 하면은 박살납니다. 엄청 오래 걸리고 복잡하고 더러워집니다. 그래서 저런 꼴로 유도한다. 즉 자연수 더하기 분수꼴이잖아. 자연수 더하기 뭐 분의 1. 즉 자연수 더하기 분수, 즉 대분수로 만들어라. 오랜만이죠. 대분수. 그래서 문자에 관련된 유리식을 가지고 놀 때에는 우리가 숫자 갖고 놀 때는 가분수로 많이 썼잖아. 초딩 때 대분수를 하다가 중딩 때는 가분수만 썼지. 그러다가 문자와 식을 가지고 놀 때, 즉 유리식에서 놀 때에는 대분수 형식이 훨씬 더 쓰기가 좋습니다. 나중에 미적분을 배울 때에도 2차분의 3차식에 대한 그래프를 잘 안 그려. 2차분의 1차는 그릴 수 있거든요, 쉽게. 2차분의 상수도 쉽게 그릴 수 있거든. 근데 2차분의 3차는 좀 더 복잡해지는 그래프란 말이야. 그래서 대분수화 시켜서 생각해주면 편합니다. x 더하기 2차분의 상수, 이것도 구할 수가 있거든. 근데 나중에 가서 차차 배우시고 어쨌든지 간에 대분수로 만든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돼. 15분의 43이란 3 더하기 15분의 3, 45네. 2 더하기 15분의 13이란 뜻 아닐까요? 그럼 이거는 분의 1이 있으니까 2 더하기 1 나누기 13분의 15라 쓰면 되지 않나 이 말인 거야. 그러면 이 13분의 15란 1 더하기 13분의 2라고 쓸 수 있다 이 말이겠지. 그러면 다시 써볼까요? 2 더하기 1 나누기 1 더하기 이거니까 1 더하기 1 나누기 2분의 13 이렇게 쓰면 된다는 뜻이고. 그럼 이거를 또 대분수로 쓰면 6 더하기 2분의 1 아니냐 이 말이야. 그러면 저 모양과 완벽하게 일치하게 되니까 A, B, C, D 이렇게 찾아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꼴로 유도하는 연습을 해야 돼. 아시겠죠?